그다음에 혈증에 대해서 오늘 할, 다룰 얘기가 혈증이에요. 피가 어떻게 되든 문제가 생기는 증상인데 생리부터 쭉 한번 이어가 볼게요. 생리부터. 자, 피가 어떻게 생겨요? 어디서 생겨요? 제가 아까 골수와 간 얘기했죠. 골수에서, 간에서, 간은 피를 저장해 놓고 골수에서 정이 생기죠. 근데 정이 피의 원료가 되죠. 또 피도 정이 되고 정이 피도 돼요. 그게 한방적인 관점이죠. 정과 피는 같은 동류란 말이에요. 요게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 맥관에서 생깁니다. 그러니까 피를, 혈관을 도는 피는 비위와 폐에서 생깁니다. 비위에서 먹, 먹을 걸 먹으면 수곡 정미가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폐에서는 호흡 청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혈관에는 우리가 밥 먹어서 들어간 영양성분, 정미한 것, 그 다음에 숨 쉰 것, 그건 뭐 현대의학적으로 얘기하면 산소죠. 그래서 폐, 호흡, 청기, 그리고 소화기가 만들어낸 수곡, 정미, 그걸 운반하는 게 적혈구죠. 그리고 영양, 산소를 운반하고 또 피가 영양성분을 운반하고, 수곡 정미는 질이에요. 그리고 호흡 청기는 기예요. 그래서 질과 에너지를 이 맥관을 통해서 운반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관여하는 장부는 비위와 폐입니다. 호흡을 해서 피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호흡을 못하면 피가 색깔만 피지 호흡 청기가 빠져있죠. 먹지 못하면 피가 색깔만 피지 빨간 피지 수곡 정미가 빠져있기 때문에 영양을 보충하지 못합니다. 사지에, 오장육부에. 그래서 이 비위와 폐의 기능이 혈이 생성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폐가 약하면 혈이 생성 못 돼가지고 어떻게 돼요? 내과 삼해성과 배웠죠. 손톱의 진단, 손, 손가락 끝이 다 파래지고 얼굴도 파래지고, 이게 다 호흡을 제대로 못해서 일어나는 일이죠. 그 다음에 근본적으로는 골수가 부족하면 피를 제대로 생성을 못하죠. 이건 정입니다. 근데 정이 피의 원류가 같은 동류이기 때문에 그래요. 동의보감에 그래서 정액을 이렇게 놔두면 피가 된다는 얘기도 있어요. 이게 생성에 관한 얘기고요. 그러면 생성이 잘 안 된다 그러면 비를 도와줘야 되겠다 생각이 들죠. 또 폐도 도와줘야겠다. 얼굴이 퍼렇고 부족하다. 근데 이렇게 장부를 도와주는 관점도 있지만 직접적으로 피를 도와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것도 잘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순행, 그러니까 이런 생리학을 배울 때 배우고 나면 그 뭐 혈이나 이런 건 다 빼버리고 오장육부로 장부 변증만 하려고 그래서는 안 돼요. 더 중요한 건 그 혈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사물탕을 쓰죠. 생성이 잘 안 될 땐. 그래서 제가, 제가 생리부터 병리까지 처방까지 이어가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순행에 관련해서 생성은 제대로 되더라도 순행이 안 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순행이 안 되면 어혈이 생기고 출혈이 생기겠죠. 자, 순행은 어디서 생-, 시키느냐? 양방이랑 똑같아요. 심장과 폐장에서 시킵니다. 심폐.
이건 뭐 직관적으로 이해가죠. 심폐에서 순행을 시킨 게 종기입니다. 사실 수곡정미와 호흡증기가 만드는 게 종기입니다. 그래서 이 기가, 뭐 종기라는 말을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종기는 임상에서 쓰이질 않아요. 어쨌든 심폐에 있는 기가 추동합니다. 피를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박동을 만들어냅니다. 박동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 이건 영추에 종기가 불하, 제대로 운행을 안 시키면 맥중에 혈이 응체된다. 그래서 머물러 있는다. 그래서 어혈이 생기는 원리를 말한 거죠. 종기 불하, 맥중지혈이 의, 응체돼서 유, 머물러 버린다. 그래서 혈액이 응, 응고되는 데는 의외로 기의 역할이 근본에 깔려 있는 거예요. 혈 스스로 응괴되는 게 아니라 심폐가 추동을 못하니까 피는 기가 밀어줘야 다니는 거지 피가 다리가 달려가지고 빨빨빨빨 다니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실제 양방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심장에서 짜주지 않으면 심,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폐에서 산소가 들어오고 심장에서 짜줘야 되는데 심장에서 짜주는 기운, 그걸 추동의 기운, 그리고 종기 이렇게 부른 겁니다. 그래서 종기가 제대로 역할을 못하면 피가 응체되는 거죠. 그래서 응, 피가 응체되는 이런 증상이 생기면 기를 도와줘야겠죠. 근데 당귀수산이나 이런 약들은 사실 그 혈에만 작용하죠. 그다음에 비는 관리, 억제, 통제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비통혈이란 말은 억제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비통혈도 사실 임상적인 약의 활용으로 가면 그렇게 많이 쓰이는 개념은 아니에요. 우리가 생리병리를 배울 때 굉장히 중요하게 배우지만 간, 장혈 이거는 기본적으로 약 쓸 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침이나 약이나 부인병은 간신의 음, 그리고 거기서 혈을 만들어내는 거, 이게 다 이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간, 장혈을 잘 하고 있어야 거기서 피를 받아다 쓰기 때문에. 그러면 어떤 장부들이 연결되는지 알겠죠? 비, 심폐, 간. 우리가 치료해야 될 장부들도 이 장부들입니다. 그럼 생성, 순행, 이게 생리란 말이에요. 어떻게 병리가 이루어지는지 보죠. 그럼 순행이 안 되면 어혈이나 출혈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죠? 종기가 잘 못 밀어내면 어혈이 생기고, 너무 통제가 안 되면 출혈이 생기고, 또 열이 생겨도 간에서 열이 생기거나 그래도 출혈이 생기고, 신장에 열이 생겨도 피를 너무 팡팡 밀어대니까 출혈이 쉽게 생길 거란 말이에요. 야, 열불나다가 뇌혈관이 터졌어. 이런 게 다 열증이란 말이에요. 간화, 간풍, 심열. 자, 혈증입니다. 이게 생리였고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자, 어혈이 생기면 어떻게 치료해야 돼요? 활혈시켜야죠.
활혈을 시킬 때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여기서 보니까 종기가 중요하잖아요. 심폐 기운이. 그러니까 행기시키는 게 첫 번째 치료법이에요. 두 번째 치료법은 피 그 자체, 장부는 아니지만 피 자체, 피 자체를 치료해야 돼요. 어혈을. 그래서 파어. 그 다음에 행기하고 온경하는 게 짝으로 다니죠. 왜냐하면 차가우니까 피가 더 안 가거든요. 그래서 행기, 파어, 온경이 이 어혈을 활혈시키는 주요한 치법입니다. 요건 제가 설명 안 할 거예요. 그 저겁니다. 어혈 설문지. 여러분들이 처음 한의사를 하니까 어혈을 잘 진단을 못해요. 그러니까 요 설문지를 가지고 점수를 매겨서 몇 점 이상이면 어혈이겠구나 이런 판단을 처바, 처음에 진료하실 땐 연습을 많이 하십시오. 그러면서 자기 관이 생겨요. 그 요 어혈 설문지를 통해서 어혈이라고 진단이 되면, 어혈증이 진단이 되면, 자, 한번 보세요. 어혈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계지복령환 당귀수산은 좀 와일드카드예요. 어디 있어도 다 쓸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어혈이 외상이나 관절에 있다. 이게 팔삼방제인지는 모르겠어요. 신통축어탕. 제가 축어탕 종류만 따로 정리해드렸죠. 내과 삼에서. 뭐 혈부축어탕, 신통축어탕, 뭐 소복축어탕. 이 외상 관절 쪽에 있으면 신통축어탕을 쓰는 거고요. 어혈이. 어혈이 신장에 있으면 신적환. 이게 뭐 단삼입니다. 단삼적환인데 굉장히 많이 쓰이는 처방이죠. 중국에서 엄청 쓰이는 처방입니다. 혈부추어탕. 이게 다 심장 흉중에 어혈에 쓰는 거예요. 여기가 찌르는 듯이 답답하고 협심증이 있고, 그 다음에 대변에 피가 나온다. 도핵승기탕. 이거는 괴화산 쓰는 거랑 좀 다릅니다. 이건 실증의 그 어혈, 어혈로 피가 나온 거예요. 어혈이 터져서. 그래서 정반대예요. 괴화산이랑은. 얘는 활혈시키는 거죠. 오히려 승기탕으로 똥도 내보내고. 근데 실제로 치질에는 도핵승기탕도 많이 씁니다. 그럼 여러분들 생각엔, 아, 치질에서 피가 나는데 파, 어혈제, 활혈제를 쓰면 어떻게 되지? 근데 이게 치료가 되는 거예요. 혈액순환도 잘 시키고 똥도 부드럽게 만들어서. 근데 실제 치질에도 쓰는 처방입니다. 대변 쪽에 장애 어혈일 땐 도핵승기탕. 부인과 쪽에는 어혈이 많죠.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게. 생화탕, 현부이건탕, 온경탕, 소복추어탕. 이거 요 표 기억하시죠? 이게 어떻게 다른지 다 보셨잖아요. 그럼 여기 딱 이해가죠. 생화탕은 출산, 현부이경탕은 기체, 온경탕은 한응. 그 여기 어떤 약들이 더 많이 쓰였을지도 기, 기, 생각이 드시죠? 그럼 따로 또 표도 한번 만들어 보면 행기 쪽에는 뭐 쓰겠어요? 향부자, 지각, 지실 이런 거 쓰겠죠. 파어에는 뭐 쓰겠어요? 도인, 홍화, 현호색. 뭐 현호색은 저 기체에 들어가도 돼요. 온경에 뭐 쓰겠어요? 오약은 또 기체에 들어가도 돼요. 뭐 포강, 뭐 생강, 뭐 부자 이런 거 들어가겠죠. 요게 활혈을 치료하는 방법이고, 요 약들도 이런 구성 원리에 의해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요거는 오늘 배운 거, 여기 축어탕 계통은 제가 내과 삼에서 했던 축어탕 종류를 따로 정리해 놓은 걸 보십시오. 그리고 신적환도 제가 중요하게 따로 다뤄드렸죠. 이게 다 부위에 따라 어혈증이 달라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출혈증입니다. 어혈증이었고 지금 출혈증이에요. 출혈은 치법이 일단은 피가 뜨거워져서 출혈되는 게 제일 많다 그랬잖아요. 열이 막 생겨서. 그러니까 자음하고 양혈하는 게 중요해요. 양혈이란 말은 시원할 양자입니다. 혈을 식혀주는 거예요. 이게 대표적인 약이 서각이잖아요. 그래서 서각을 출혈에 많이 쓰는 거예요. 그럼 자음은 왜 중요하느냐? 아까 건조하면 출혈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바짝바짝 마르면 조그만 자극에도. 그래서 자음해야 양혈하는, 청열하는 효과도 커집니다. 그래서 온청음이나 이런 청열, 해독약에도 사물탕이 깔리는 거예요. 방풍통성산에도 사물탕이 들어가는 게 자음을 해줘야 잘 식어요. 소화기 뿌리면서 물도 뿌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비 온경. 왜냐? 아까 배웠죠? 비가 통열하는데 비가 약해도 안 되니까. 그리고 따뜻하게, 아까 따뜻하게 하면 기가 잘 통해서 활혈이 됐는데 지혈도 따뜻하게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찬체질에. 처방 기억하세요? 교애탕, 고경탕 어느 거죠? 예, 맞습니다. 교애탕 같은 게 따뜻하게 하면서 지혈하는 거죠. 요거보다는 좀 적겠죠. 그 다음에 고삽하는 방법, 이런 세 가지 방법이 쓰입니다. 고삽은 어떻게 하는 거라고 했어요? 피가 새나가는데 그걸 새나가지 못하게 끈적끈적하게 잡아주는 게 고삽이라고 그랬죠. 보비, 온경은 따뜻하게 하면서 뭐 소화기를 도와주고, 자음양혈은 시원하게 해주고, 이것도 이렇게 부위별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자, 서각자양탕은 아까 당, 당귀수산, 계지복령환처럼 와일드카드고요. 코는 진육탕. 내과 이래서 배웠습니다. 이거 엄청 잘 듣는 처방이에요. 뭐 서각지황탕은 코에다 써도 돼요. 코피에. 진육탕 진짜 좋은 처방이에요. 진육탕은 자음에 초점을 맞춘 약입니다. 왜냐면 애들이 코를 파거든요. 건조해서. 그 다음에 기침은 우리가 내과 이래서 배웠던 처방은 사실 천패 비파고 같은 걸 썼죠. 패모과루산 뭐 이런 것들, 백합고근탕을 넣었습니다. 저번에 안 한 처방이라서. 그 다음에 생리에 교애탕, 고경환, 귀비탕 이렇게 세 개를 넣습니다. 교애탕은 한증, 아랫배가 차요. 고경환은 아랫배가 찰 수도 있어요. 근데 열이 많아요, 몸에. 귀비탕, 왜냐하면 아랫배가 차다고 호소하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그다음에 귀비탕은 보비. 요게 생리 쪽의 출혈. 근데 대변 출혈은 아까 배웠던 괴화산. 제가 출혈과 어혈은 종이 한 장 차이라고 했죠. 어떨 때는 도핵승기탕을 쓸 수도 있고 출혈에 초점을 맞추면 괴화산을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처방을 했으니까 침구까지 이어봅시다. 침 처방까지. 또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양약들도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여기서 시작해 볼게요. 생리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아까 제가 그 임상 지침과 중의내과학에서 혈자리 써있는 거 쭉 봤잖아요. 엄청 허번하잖아요. 거기서 보통 보니까 뭐 충임매 쓰고 간경 쓰고 비경 쓰고 이런 건 기억나죠? 뭐 기해관원 쓰고, 그게 제가 정리를 해드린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정리 안 해드렸으면 사실 그것도 기억 안 나요. 혈자리 그냥 비슷한 게 잔뜩 있는 거예요. 뭐 이 사람은 저거 쓰고 저 사람은 이거 쓰고, 이게 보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하는 게 생리, 병리, 처방, 침이 다 연결이 돼요. 한증의 혈증에는 기해관원을 씁니다. 특히 온침이나 뜸을 떠야겠죠. 이거 왜 쓰겠어요? 임맥이거든요. 이게 생리질환 관련 질환들이 임맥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기해관원은 근위취혈이기도 하죠. 자궁의 근처에다 침을 놓는 거예요. 뭐 등 쪽으로는 저희 뭐 팔료혈 이런 데다 놓을 수 있는 거고요. 앞쪽에서는 기해관원이 임맥과 근위취혈을 담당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고경환. 고경환은 열증이잖아요. 행간, 소부, 통리. 행간, 소부, 통리. 태충, 행간 다 하나로 생각하시면 돼요. 태충, 행간. 간에서 기가 울체된 거예요. 그래서 태충, 행간을 쓰는 겁니다. 소부는 열을 꺼줘야 되잖아요. 소부 내가 열 끌 때 제일 좋은 혈이라 그랬죠. 관절에 열이 나던 어디에 나든 이게 삼부열이거든요. 화경의 화열이거든요. 열을 꺼주는데 소부를 사면 아주 효과가 좋단 말이에요. 통리는 왜 쓰겠어요? 이게 심경이잖아요. 근데 통리를 잡으라 그러면 많이 여기 통리를 보면 여기 인대가 하나 있어요. 잡아봐요, 본인이. 예, 통리 근처에 보면 인대가 하나 있어요. 인대 안쪽으로 잡아야 돼요? 인대 바깥쪽으로 잡아야 돼요? 인대 안쪽으로 잡으십시오. 이게 심경입니다. 소부에서 내려오는 인대 안쪽. 인대 바깥쪽으로 잡으면 이게 적백육제가 돼요. 그러면 후계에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문영도 통리, 저 같은 경우는 통리가 금이 딱 가 있어요. 자기도 보면 금이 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 첫 번째 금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를 통리라고 보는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 금이 있어요. 아예 침노라고. 그래서 요 인대랑 금, 저는 보여요, 이 금이? 잘 보면 보일 수도 있는데 금이 딱 있어요. 통리 근처에. 여기 인대랑 딱 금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인대 안쪽에 접히는 금에다 놓으면, 마지막 접히는 금에다 놓으면 딱 이 센티미터 정도가 된다고요. 이 센티미터 정도. 그럼 거기를 통리 잡아서 놓으면 됩니다. 소부는 제가 놓는 거 많이 알려드렸죠. 여기도 두 손으로 잡고 놓느냐 깊이 놓느냐, 좀 통리 같은데 자극을 줘야 돼요. 어? 하는 소리 정도 나오게. 소부는 뭐 자극이 너무 심하니까 침 놓기 전에 많이 만지고 놓으시고. 그리고 행간과 태충 잡는 것도 제가 자세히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에 비경. 이게 간, 비, 신, 심장과 관련이 있잖아요. 간, 비, 심, 비경의 음백, 삼음교, 혈해. 뭐 혈해랑 삼음교는 사실 간, 비, 심에 다 들어갑니다. 저희 간, 비, 신에, 저희 신장이죠. 족부니까. 그래서 비경의 음백, 삼음교, 혈해는 사실 이거 밖으로 빼도 돼요. 여기 모두 다 들어가는 거예요. 혈증, 음증에. 그러니까 삼음교 혈해는 누가 처방을 하든지 이런 혈증에는 다 들어가는 겁니다. 어때요? 처방을 보니까 다 말이 되죠. 귀비탕 쓸 때 음백, 삼음교, 혈해 쓰는 거예요. 비경을 조화롭게 하느라고. 열증이 있을 때 행간, 소부, 통리로 신간에 열을 꺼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뭐 곡지 뭐 이런 거 쓰면 안 되냐? 되죠. 왜 안 돼요? 또 열 내는 건 뭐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뭐 후계 이런 거 써도 됩니다. 근데 이거는 그 임상 지침이랑 제가 내과에 있는 혈자리를 갖고 만드느라 그런 거예요. 그럼 이게 아랫배가 차다. 그럼 기해관원에 뜸을 뜨는 거예요. 그러면 임상 지침을 이거 다 쓰게 돼 있었죠? 다 써도 돼요. 그런데 열이 나는 사람은 요 혈자리를 주로 활용해야겠죠. 제가 주로 활용하라는 건 뭐라 그랬어요? 주혈로 삼고 듣기를 꼭 하라 그랬죠. 그리고 이 사람이 찬 사람, 교애탕 쓸 사람이면 기해관원에 뜸 뜨는 거, 온침 뜨는 거를 주혈로 삼아야겠죠. 그리고 삼음교 혈해는 그냥 기본적으로 깔리는 가장 중요한 자리예요. 삼음교 혈해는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냥 뭐 어떤 사람이 뭐 하든지 이 혈증에 부인과 질환의 삼음교 혈해를 처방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침에서 북과 환소가 있습니다. 요거는 다음 시간에 얘기할게요. 북과 환소는 환자들한테 피내침을 주기도 하고 이침을 주고 지압을 시킵니다. 이거 굉장히 유명한 혈이죠. 그래서 부인과 질환에 내가 어디 침 놔야 될지 모르겠으면 좌북과 우환소 놓으라 그래요. 왼쪽에 북과 놓고 오른쪽에 환소 놓고. 예, 뭐 다 배우셔서 아시죠? 동시침 배웠던 분들은 너무나 유명하고 많이 쓰는 혈자리예요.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뭐라 그랬죠? 이침 놓는 거, 북과 환소의 피내침이나 시치아침 같은 걸로 지압시키는 거. 그리고 약 먹는 걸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늦춰봐라. 그럼 그 사이에 통증이 완화되면 안 먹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북과 환소의 정확한 위치는 제가 다음 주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오늘 드린 피피티에 다 있어요. 자, 요걸 보면 아, 혈자리들을 제가 이걸 파다 보니까 침을 놓는 게 그렇게 그 막무가내가 아니에요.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그 다섯 가지의 혈자리 선혈의 원칙도 한번 보시고요. 이게 기본적으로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뭐 어혈일 때 더하는 거, 열증일 때 더하는 거, 허-, 허열일 때 더하는 거, 이렇게 침을 근위취혈과 함께 더하면 침 놓는 게 참 재밌어요. 그리고 아, 이게 어혈이 아니구나. 그러면 기체로 한번 봐볼까? 뭐 이렇게 바꿔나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침 놓으면서 이 자리를 내가 왜 놓는지 알고 놓잖아요. 이것도 다음 시간에 설명할게요. 자, 한 십 분 정도 질문 있으면 좀 질문을 답변하고 할게요. 아무도 가지 마세요.